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자, 오늘은 2022년도 4월 24일 정보처리기사 2회 필기시험이 있던 날이죠. 뭐 합격 여부, 불합격 여부 이런 것들을 떠나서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저도 이제 수험생 입장이었을 때가 있으니까 분명히 어저께 늦게까지 공부하셨고, 그리고 밤새 공부하셨고, 그리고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9시부터 들어갔잖아요. 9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좋은 날, 날씨 좋은 날 시험 보시냐고 정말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제 앞에 있으면 한 분 한 분 안아드리면서 고생하셨다고, 수고하셨다고 토닥토닥 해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영상으로 대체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오늘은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뭐 합격을 하셨든 불합격을 하셨든 정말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다. 뭐 총평을 내리자고 하면은 그냥 지옥이었어요. 그냥 전반적으로 다 지옥이었어요. 1과목부터 시작해가지고 원래는 1과목하고 2과목하고 3과목, 1과목하고 2과목하고 3과목하고는 평이하게 나오는 수준이었는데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아예 1과목에서 작정하고 내버린 거죠. 그리고 4과목하고 5과목은 그래도 그나마 조금 다른 시험에 비해서 조금 평이하게 나왔고, 그래도 얘는 지옥이었어요. 그래서 합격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과목하고 4과목하고 5과목을 뭐 60점, 40점에서 60점 요 정도로 맞으셨을 거고, 2과목하고 3과목 같은 경우에는 조금 평이하게 나왔으니까 여기서 조금 고득점을 하셨던 것 같아요. 자, 먼저 그 합격하신 분들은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그리고 아쉽게 불합격하신 분들은 저랑 같이 3회 좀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일단 정보처리 자격증 따겠다, 기사 자격증 따겠다 라고 칼을 뽑았으면은 무라도 쓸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3회까지만 조금 힘내셔가지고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문제를 받았어요. 12시에 문제를 받아가지고 문제를 보는데 제가 멘탈이 털렸어요. 와, 1과목에서 이런 문제를 갖다 내다니 라는 생각을 하면서 진짜 출제위원들한테 욕이 여기까지 나왔거든요. 근데 욕을 좀 가라앉히고 이게 왜 이렇게 나왔을까라고 조금 생각을 해봤어요. 좀 냉정하게 분석을 해봤지. 자, 근데 우리가 2회까지는 PBT 시험이란 말이에요. 자, 2회까지는 페이퍼로 보는 PBT 시험이었는데 3회부터는 CBT 시험으로 바뀌게 돼요. 그럼 CBT 시험에서는 문제를 가지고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출제위원 입장에서는 우리 문제은행에는 이마만큼의 어려운 것들도 분명히 있어 라고 보여주는 시험이 이번 시험이지 않았을까. 마지막 PBT 시험이었기 때문에. 문제라는 게, 이 시험 나오는 문제라는 게, 아, 이번 2회차이다. 그럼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출제위원들이 모여가지고 그때 막 문제를 내고 이러는 게 아니에요. 이미 문제은행엔 있어. 문제를 사왔단 말이에요. 그 사와가지고 문제은행에 등록을 해놨어요. 자, 그리고 이번 시험에 어떤 거를 낼까? 그 문제은행에서 골라서 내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1과목, 2과목, 3과목은 굉장히 평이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평이한 문제만 있는 게 아니야. 다음에 CBT 보는 사람들 좀 대비를 해야 돼. 이제 앞으로 그 문제는 유출되지 않을 거야. 문제를 가지고 갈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문제들이 있어 라는 것들을 좀 알라라는 의미로 PPT 시험, 마지막 PPT 시험에서 엄청나게 어렵게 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그런 생각하니까는 뭐 이해가 가긴 하는데 좀 사실 너무 깊이 들어간 개념들이 너무 많았죠. 뭐 MOM이라든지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뭐 쓰지도 않는 거고, 뭐 실무 위주로 시험을 바꿨다고 하는데 실무에서는 그런 거를 저는 20년 동안 개발을 하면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좀 그랬어요. 근데 앞으로 시험이 이런 어려운 문제들도 있으니까 이런 어려운 문제들을 좀 대비해야 돼 라는 거를 보여주기 식으로 한번 내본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는 문제라는 게 유출될 수가 없기 때문에, 물론 가가지고 몇 문제 뽑아올 수는 있겠지. 근데 100문제를 다 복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도를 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합격하신 분들은 실기를 열심히 준비해 주셔야 되는 거고, 아쉽게 불합격하신 분들은 그 문제를 좀 많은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그런 것들을 좀 대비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뭐 1과목이나 4과목이나 5과목이나 쉽게 출제가 되진 않을 거예요. 뭐 워낙에 복불복이고 하니까는. 그래서 쉽게 출제가 되지 않을 거니까 조금의 이론하고 그리고 그 많은 문제를 풀어가지고 3회를 조금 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한테 메일 보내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우, 지난 시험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셨고, 답변 메일을 좀 드려야 되는데, 제가 오늘 낮에는 그 멘탈이 탈탈 털려 있는 상태였고, 그 오후에는 저 지금 정보처리 기사 실기 준비하고 있거든요. 자바 특강 찍느냐고 지금 시간이 9시가 조금 넘었어요. 지금 그 다 찍고 그리고 이제 영상 촬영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이제 올리려고 하는 거라서 조금 답변 다 드릴 거예요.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진짜 답변 드릴 거고, 일단 미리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오늘 저한테 답변 주시고 또 그리고 메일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오전에 진짜 멘탈이 너무 털려가지고 와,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멍하니 있다가 그래도 막 댓글에다가 뭐 그 글 남겨주시고 해가지고 힘이 생겼어요. 그래갖고 야, 이제 실기도 정말 어렵게 출제가 되겠구나. 이제 실기는 좀 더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자바 특강 이제 다 찍었지. 자바 특강 다 찍고 이제 내일부터는 데이터베이스 특강 찍을 거예요. 어쨌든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그리고 뭐 총평은 그냥 더럽게 어려웠다. 그리고 아마도 보여주기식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앞으로 시험 계속 어렵게 나올 거고, 앞으로 시험 대비하는 것들은 약간의 이론도 있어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많은 문제들을 풀어봐야 된다. 제가 이제 5월달 끝나고 나면은 문제들을 좀 모을 거거든요. 제가 문제를 만들기도 하고 여러 군데 공무원 시험에서 가져오든지 리눅스 마스터에서 가져오든지 여러 군데 문제들을 분석해가지고 많은 문제들을 풀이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이제 실기 끝나고 나면은 저도 조금 시간이 남으니까는 이제 다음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많은 문제들을 풀어보자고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저랑 같이 꼭 한번 합격하셨으면 좋겠어요. 포기하지 마시고, 아직은 포기하기가 일러요. 포기는 배추 썰 때나 하는 거니까는 포기하지 마시고, 한 번 남았으니까, 올해 한 번 남았으니까는 한 번 더 도전해 보시는 게 좋겠다. 자, 그리고 필기 합격하신 분들 실기 시험이 며칠이죠? 7월 24일이에요. 7월 24일. 딱 3달 남은 시점이거든요. 3달이 굉장히 긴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필기처럼 준비하시면 안 돼. 절대 안 돼요. 필기 같은 경우에는 대충만 알아도 돼요. 문제답, 문제답 해가지고 대충만 알아도 거기 써 있으니까 보기에 있는 것들 갖다 찍으면 되는 거니까 대충만 알아도 되는데, 실기 같은 경우에는 써라예요. 써라. 그냥 맨 땅에 헤딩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것들을 들어야 돼요. 계속 들어야 되는 거예요. 계속 반복적으로 들어야지 그것들이 머릿속에 들어가는 거고, 프로그래밍 언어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문제를 풀면서 익숙해져야 되는 거죠. 데이터베이스 쪽도 마찬가지로 많은 문제들을 풀면서 익숙해져야 되는 거지. 그래야지 실기시험 한 번에 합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필기 여태까지 준비를 했잖아요. 필기를 준비를 하면서 아무리 문답 문답했어도 머릿속에 남아있는 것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오늘 시험 보면서도 머릿속에 분명히 들어오는 것들이 있을 거고, 이것들을 다 리셋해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동해 시험에 여러분들이 2회 시험 2회 시험에 합격하셨으니까 2회 실기 시험에 꼭 합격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가장 빠른 자격증 합격의 길이에요. 그러니까 뭐 다음 시험 준비하겠다. 그러면 머릿속에서 일단 다 지우고 다시 0부터 시작하겠다라는 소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동해 시험에 2회 필기 시험 합격하셨으면은 2회 실기 시험을 준비하시는 게 정말 좋다. 뭐 어떤 강의가 됐든 어떤 책이 됐든 제 강의가 됐든 아니면 다른 분들의 강의가 됐든 빨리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3개월 남았다라고 하는 게 절대 긴 시간이 아니에요. 정말 모자란 시간이에요. 그냥 제 강의 기준으로 해볼게요. 제 강의 기준으로 지금까지 본 강의 75강의 진행이 됐어요. 그리고 여기에 마무리 특강으로 17강이 진행이 됐어. 자, 그리고 C언어 특강하고 자바 특강하고 파이썬 특강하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한 20강이 돼요. 거기다 데이터베이스 특강도 할 거란 말이에요. 데이터베이스 특강도 한 5강 정도가 되겠죠. 자, 그리고 또 뭐 있어? 뭐 있지? 실기 기출해설 특강. 기출해설 특강도 여태까지 6개 나왔으니까 6개가 들어갈 거고, 이것만 해도 몇백 개인데, 100개가 넘는데 이것들을 여러 번 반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쓸 수 있다. 약술형이든 서술형이든 단답형이든 쓸 수가 있는 거죠. 필기하고는 완전히 공부 방법이 틀려요. 필기는 그냥 문답문답 해가지고도 어떻게 어떻게 합격은 할 수가 있어. 근데 실기 같은 경우에 절대 그렇게 안 된다라는 거죠. 프로그램 언어 다 풀어야 되는 거고, 실수도 없어야 되는 거고, 데이터베이스 다 분석해가지고 query문 쓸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이론에 나와 있던 그런 내용들 다 머릿속에 있어야지 그것들을 쓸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빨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뭐 오늘은 당연히 노셔야 되는 거고, 오늘은 날씨 좋으니까는 이제 남은 그 시간 동안은 좀 이렇게 발 뻗고 좀 편히 쉬셔야 되는 거고, 다음 주에 이제 계획을 세워가지고 다음 주부터 시작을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 어떤 뭐 다음 시험 보겠다, 그 다음 시험 보겠다, 안 돼요. 이번 합격하신 분들은 무조건 이번 시험에 합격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바로 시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어떤 강의가 됐든, 어떤 교재가 됐든, 어떤 강의가 됐든 그렇게 빠르게 시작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좀 실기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대비를 해야 되는 거죠. 필기 합격했는데 우리가 실기에서 떨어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필기까지 왔단 말이에요. 어려운 시험 합격하셨으니까는 실기도 합격을 하셔야죠. 그래서 여러분들 실기도 진짜 실기는 정말 정말 많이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필기하고는 진짜 하늘과 땅 차이, 하늘과 땅 차이. 뭐 지금 필기처럼 공부하면 되지 않을까? 그거는 옛날에 2019년도 그때나 이제 알고리즘 공부하고 데이터베이스 공부하고 그 정도 공부했을 때 그렇게 되는 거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번에 기능사 시험, 정보처리 기능사 시험 있잖아요. 그거 합격률 몇 프로 나왔는지 아세요? 1% 나왔어요. 1%. 실기에서. 1% 나왔다고 하는 거는 예전처럼 공부했다는 거지 필기처럼 공부를 해버린 거예요. 기능사 보신 분들이 필기처럼 공부를 해버린 거야. 근데 실기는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합격률이 1%가 나오는 거예요. 프로그래밍 언어 얼마나 어렵게 나오는데 포인터 갖다 내버리면은 완전히 멘탈이 탈탈 털리는 거죠. 그 전에 C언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나왔는데 지금 막 포인터 나오고 아주 별게 다 나와. 그러니까 1%까지 나오는 거지. 근데 기사 시험은 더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 시간을 가지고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좀 그렇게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오늘 하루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이렇게 날씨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지난 시험에는 막 바람 불고 아주 난장판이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너무 좋았는데 이런 좋은 날씨에 정말 밤새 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시험장 갔다 오시냐고 합격하고 불합격 여부를 떠나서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합격한 분들 축하드리고, 그리고 불합격하신 분들, 아쉽게 불합격하신 분들은 한 번만 더 해보시자고요. 한 번만 더 해가지고 이놈의 정보처리, 이가 갈리는 정보처리지만은 합격하자고요. 보란듯이 합격해가지고 내가 정보처리 땄다 이렇게 해야지. 그쵸? 그래서 저도 이제 5월달 실기 끝나고 나면은 다음 필기 대비해가지고 좀 많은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제들도 많이 구성을 해가지고 많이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어떤 인연이 됐든 웃는 얼굴로 다시 배웠으면 좋겠어요. 깨알 C언어 특강, 깨알 자바 특강 들으시면 제가 맨날 나오지, 맨날 짤 안 나고 나오지. 그래서 많은 그 다음에 또 웃는 얼굴로 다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